얘기를 제일 많이 할 것 같아요, 내일. 또 얘기도 하고 여러분들 질문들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좀 얘기 좀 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그래서 사실 20만 구독 축하 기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, 내일 재밌게 만나요. 내일은 얼마나 할 거예요? 아직 그런 건 생각 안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편하게 들어올 수 있을 때 들어오시고, 제가 4시에 킨다고 했는데 그 전에 킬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근데 늦진 않을게요. 늦진 않을 거니까 미리 키면 또 미리 들어와서 우리 또 잘 얘기해요. 알겠죠? 오늘 몇 시에 잘 거예요? 라고 슈주 숙소 바닥 먼지가 되고 싶다 라고 <laughs> 하신 분이, 오늘은 내일 또 라이브 방송이 있기 때문에 크게 너무 아침까지 안 자고 그러진 않고 새벽에 자야죠. 아까 취소하신 분 김세연님이 오빠, 아 뭐야 또 취소했어. 나 봤어 방금. 저 전남친 닮았어요 오빠라고. 와, 이렇게 전남친을 소환하다니. 나 지금 방금 봤다. 딱 걸렸다. 굉장한 미남이시네. 예, 알겠어요. 아무튼 우리 채연님이 잘 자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. 잘 자고, 오빠 내일 만나. 아이고. 그리고 내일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, 제가 장소를 미리 섭외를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곳에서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먹방처럼 밥을 먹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. 그냥 배달의 민족 하나 시켜서.
맛있는 거 아무튼 뭐 내일 얘기해요. 뭐 먹을지. 아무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사실은 10분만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40분이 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네요. 진짜 끄기가 너무 아쉽다. 예. <laughs> 재밌었어요? 정지현님이 너무 재밌었다고 얘기해 주셔서 예, 감사합니다. 오! 와, 슈주시에 끄겠습니다. 안녕! 버블에서 만나. 어떻게 끄지? 잠깐만. 이거 하이라이트 저장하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 잠깐만. 저장하면 안 되나? 잠깐만, 나.